이게 법, 법률로 권한을 줬다고 해서요. 그 권한을 극한까지 쓰면은 항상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늘 공론장에서 적정과 과잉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네.
지금 이제 민중기 특검팀이 비판받아야 하는 지점도 그러면은 이 과잉 수사의 문제가 없었느냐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네.
이 돌아가신 분이 오십 대 양평군 공무원이고 직급으로 치면 이제 오 급이니까 사무관급인 거잖아요.
면장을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디 면장이라고 하시던데 그러면은 사실은 그분이 뭔가 권력형 비리를 저질렀을 가능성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네네. 음.
그분을 불러다가 이제 뭐 심야까지 조사를 하면서 어, 본인은 굉장히 많은 압박감을 느꼈던 것으로 보이고 그런 것들이 생전에 남긴 그 자필 메모에 보면은 굉장히 절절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제 어제 그제 이틀 동안 언론에 계속 많이 공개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텐데 기본적으로 수사라고 하는 것은 범죄를 잡아야지 사람을 잡으면 안 되는 겁니다.
음. 네. 음, 음. 그렇죠.
그것도 정말로 이건 물리적으로 사람을 잡은 거잖아요.
음.
어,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것이고 특검에서 자꾸 방어적으로 우리는 뭐 이러이러하게 했고 어, 책임이 없다라고 하는 식으로만 면피하고 넘어가려고 할 것이 아니라 지금 그 여러 가지 수사 방식 그리고 수사 대상, 조사 대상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과잉한 부분이 없는지를 재점검해보고 이제 수사기간도 그동안에 사실은 충분히 부여받았다고 보이거든요.
음. 음.
계속 연장을 해서 뭔가 하기보다는 이제는 갈무리를 하는 쪽에 어, 주력을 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듭니다.